안녕하세요, Electrochem입니다. 오늘은 한번 테슬라가 경쟁자들로부터 돈을 어떻게 받는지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좀 제목이 자극적이었나요? 이 첫 번째 소식이 이 테슬라가 혼다로부터 이제 이제 카본 크레딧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각 지금 내연기관 회사들은 어, 유럽에서 전에도 소개시켜드렸듯이 그 씨오투 carbon emission을 못 맞춰서 이제 벌금을 맞을 위기가 있다고 리스트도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결국 유럽에서 이 혼다가 그거를 못 채우고 결국 테슬라한테 손을 빌려서 테슬라가 이제 조만간 짭짤하게 카본 크레딧 수익을 얻, 얻게 되는 거죠. 전에 이미 테슬라는 에프씨에이 그룹, 뭐 크라이슬러가 있는 이제 그룹이죠. 이 이제 미국이나 유럽에서 에프씨에이 그룹은 친환경차가 별로 없기 때문에 애시당초 이미 테슬라에게 이제 딜을 해가지고 그 크레딧을 샀죠. 테슬라는 내연기관을 하나도 만들질 않으니까요. 그래서 일단 밝혀진 바는 투 billion 달러를 그때 받았습니다. 이거랑 이제 지엠이 이 두 회사가 이제 테슬라한테 돈을 지급한 것으로 나왔는데 여기에 이제 혼다까지 더해질 예정입니다. 혼다가 그럼 전기차를 안 팔았냐? 그건 아닙니다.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게 이제 혼다 E라는 전기차입니다. 혼다가 내놓은. 카인드라이버는 왜 이런 평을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운전하기 재밌고 좀 긍정적으로 평하긴 했습니다. 근데 물론 단점도 언급하긴 했지만 타이틀은 좀 긍정적이죠. 저는 전혀 긍정적으로 보진 않는데 일단 디자인은 아주 귀엽고 마음에 듭니다. 딱 봐도 이제 작기 때문에 이제 동네 마실용 차고 아마 가격이 이제 저렴할 거라고 예상하시는데요. 그렇게 저렴하진 않습니다. 미화로 한 삼만 오천 달러에서 한 삼만 팔천 달러? 뭐 나쁜 건 아닌데 문제가 이 주행 가능 거리입니다. 고작 이제 백 마일밖에 가질 못합니다. 당연히 배터리 팩이 삼십오 점 오 킬로와트 아워를 실었기 때문에 이제 일어난 일이죠. 그러니까 이 차로 유럽에서 이제 맞을 벌금을 피하려고 했다라는 게 참 신기한데요. 도저히 이런 차가 아무리 유럽이라지만 지금 이 차는 그래서 미국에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. 미국에 팔 생각도 없고요. 이런 스펙으로는 도저히, 그쵸, 내놔봐야 의미 없는 차인데 이걸로 피해가려고 했다라는 게 저는 정말 신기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기사도 나옵니다. 예. 잘 팔리지 않으니까 지금 당장 벌금 맞게 생겼거든요. 결국 이제 테슬라한테 손을 내밀 수밖에 없었던 거죠. 이제 연말이 되면은 아무래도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연말까지 그걸 이제 규제 그 목표를 채워야 되거든요. 그게 안 되면 결국 이런 전기차 회사들한테 손을 벌리는 게 이제 쉬운 일이죠. 보면서 좀 이해가 안 되는 건 벌금을 낼 바에는 좀 더 나은 전기차를 내놓던가 아니면 이걸 좀 더 싸게만 팔던가 뭐 이런 조치를 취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회사 사정상 이게 더 나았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테슬라가 다른 내연기관들로부터도 이런 일이 일어날 거냐? 일어날 가능성은 충분히 높습니다. 이제 경쟁 사례 좀 보여드리면 이제 폭스바겐도 문제인데 폭스바겐도 만만치 않은 벌금이 예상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이디 쓰리를 내놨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잘 팔리고 있진 않죠. 뭐 나쁘진 않지만 충분히 이제 벌금을 회피하기는 지금 상황으로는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 연말을 가봐야 알겠지만 현재 상황으로는 그 벌금을 어느 정도는 그냥 감당하려는 듯 보입니다. 또 모르죠. 연말에 이제 딜을 할지. 그렇지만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. 반면에 이 기사를 보면은 이제 같은 미국 회사인 포드 같은 경우는 결국 볼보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. 그래서 볼보의 크레딧을 사왔고요. 아, 볼보가 전기차를 잘 만드냐? 아, 그건 아니라 전에도 이것도 알려드렸듯이 볼보가 굉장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엄청 팔고 있기 때문에 유럽에서 거기서 이제 좀 남는 크레딧을 이제 포드랑 딜을 해서 이제 포드가 사가게 된 거죠. 원래 포드는 사실 살 필요가 없었는데요. 거의. 그게 최근에 쿠가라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불이 나는 바람에 이제 판매량이 급감하게 돼서 이제 아무래도 못 채울 시에, 그러니까 이런 지금 딜들이 금액이 잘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연말 가서 모자란 크레딧을 이제 사오는 그런 것들을 맺었겠죠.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얼마인지도 모르고 그 회사들도 지금 공개를 하고 있진 않지만 당연히 테슬라랑 혼다도 얼마를 지금 할진 모르지만 혼다 같은 경우는 꽤 클 것 같고요. 왜냐면 딱 봐도 거의 안 팔리는 차기 때문에요. 근데 이제 포드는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이렇듯 이제 뒤에서 내연기관 회사들도 지금 크레딧을 이제 빈번히 사고 팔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전기차를 알게 되면은 결국 정치에 이렇게 좀 본의 아니게 관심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런 제도들은 정치인들이 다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, 참고로 제가 옛날에도 이거를 말했던 적이 있죠. 이제 지이브이라고 유럽만 그런 걸 하는 게 아니라 미국도 합니다. 미국도 하는데 그냥 솔직히 큰 그림에 있어서는 트럼프가 당선되든 바이든이 당선되든 지금은 현재 이제 바이든이 거의 승기를 잡은 듯이 보입니다. 그러나 누가 돼도 이렇게 큰 그림에서는 바뀌기가 어려운 게 이 지이브이 크레딧, 그러니까 미국도 유럽과 비슷한 제도를 운영하나 보십시오. 가입돼 있는 주가 지금 파란색으로 칠한 주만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. 남은 주들은 가입을 안 했죠. 아, 그럼 트럼프가 다, 대통령이 집권해서 이걸 탈퇴했냐? 그게 아닙니다. 이 크레딧은 오바마 때도 있었습니다. 오바마 때도 친환경 정책을 추진했지만 가입한 주가 이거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미국은 이 자치에 있어서는 주의 권한이 굉장히 큽니다. 그러니까 한국의 지방정부보다는 월등히 더 권한이 많습니다. 아니, 나 그거 안 할래. 그러면 안 하는 겁니다. 이제 합의를 본 주가 요 정도지만 이제 미국에서도 지금 파란색으로 칠한 데에 그러니까 대부분 인구가 많은 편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거래되는 크레딧 양이 꽤 크고요. 워낙 미국의 경제 규모가 크니까요. 뭐 캘리포니아 하나만 하더라도 경제 규모가 웬만한 나라를 그냥 상회해버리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에서도 의미 있는 이런 카본 크레딧 거래가 일어나고요. 설령 이 바이든이 된다 할지라도 그게 이제 쉽지가 않은 게, 예를 들면 지금 swing state였다가 막판에 이제 뒤집어진 요 미시건이라든지 미네소타라든지 이거 보시면요. 전에도 제가 이거 알려드렸던 것 같은데, 그러니까 미국이 정말 재밌는 나라인 게 테슬라가 미시건에서 차를 공식적으로 팔 수 있는 게 올해 초였습니다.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미시건이 차를 못 팔게, 전기차를 거의 못 팔게 막았습니다. 이 지금 이천이십 년 기사입니다. 작년이 아니라. 그러다 이제 겨우 법정 소송을 걸어서 걸고 지, 지리부진한 싸움을 통해서 결국에 이제 테슬라가 드디어 팔게 된 거죠. 근데 이제 이번에 미시건은 이제 blue state로 돌아갔죠. 예, 이렇듯이 중앙정부가 이렇게 해, 하라고 해가지고 주정부가 다 그걸 따라서 하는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좀 더 이렇게 부추겨 줄 수는 있어도 이렇게 견제가 확확 들어오기 때문에 미국이 항상 이렇게 시스템으로 그 견제와 균형이 잘 이렇게 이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중앙정부가 이렇게 밀어붙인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또 최근 뉴스로 미네소타를 볼까요? 예, 미네소타도 뭐 난립니다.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의 그런 car regulation을 따라야 되냐, 전 지이브이를 해야 되냐, 뭐 미네소타도 뭐 별로 할 것 같진 않습니다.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벌써 dealer association에서 이걸 막기 시작했죠. 이렇듯 저 가입 안 된 주들들은 여전히 안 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러니까 오바마 때도 안 했는데 지금 좀 더 밀어붙이면 조금 더 가는 수준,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흐름을 거스른다는 게 아닙니다. 거스를 수는 없겠죠. 그렇지만 이렇듯 주와 주 안에서도 또 이렇게 싸움이 있기 때문에 꽤 이게 변화하는데 미국은 더딥니다. 리비안은 어떨까요? 지금 리비안은 지금 테슬라는 소송을 통해서 테슬라는 오케이가 났지만 그때도 한번 제가 이야기를 했듯이 이런 신생업체들은 미시건에서 차 팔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. 여전히 지금 세일을 핑계 삼아 이런 지금 신생 전기차 회사들을 막고 있기 때문에 과연 중앙정부는 이제 앞으로 만약 바이든이 당선된다면 그런 거를 이끌어 가겠지만 역시 주 내에서 이런 벽들이 존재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참 이런 거 보면 이번 선거는 트럼프냐 반 트럼프냐 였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친환경 정책가는 지금 미시건은 바이든 찍어놓고 지금 하는 이 주 내에서 이 태클 거는 거는 전혀 다른 짓을 하고 있죠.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테슬라의 이런 발빠른 업데이트 소식을 좀 더 알려드리면, 아, 요런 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제 모델 쓰리가 refresh 된다고 전에도 제가 이야기 해드렸는데, 이제 glass가 double pane glass로 바뀌, 이 한국어로 이중 접합 유리인가요? 좀 더 소음이라든지 sealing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더 좋은 유리니까요. 뭐 power trunk야 전에 알려드렸고, 이제 점점 더 quality도 올라가는 모습이 보입니다. 그리고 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아 진짜 너무 빈번히 업데이트 되니까 이건 진짜 소식을 쫓아가기 바쁩니다. 이제는 영상에서도 앞에 인트로로 좀 썼지만 이제 길에 뭐가 있으면은 이렇게 쓱 피한다는 거죠. 정말로 일론 머스크 말대로 조만간 pothole도 이렇게 도로에 이제 쪼개져 있는, 미국은 참 이런 게 너무 많아서요. 확실히 도로 quality는 질은 진짜 한국이 최고입니다. 아, 미국은 좀 이렇게 도로가, 여기 지금 사진에서도 보이죠? 도로가 갈라진 것들이 이게 심심치 않게 보입니다. 아, 미국은 정말. 근데 이런 것들 좀 심한 구멍이나 이런 것들을 이거 pothole이라고 얘기하는데, 이런 것들을 인식해서 정말 나중에는 피하지 않을까. 벌써 여기까지 업데이트가 되다니. 그러면서 또 자율주행 하면은 이 웨이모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, 이제 선거 결과를 보면은 정말 미국이 양극단으로 완전히 나눠졌죠. 그러니까 전혀 그 기존 주류 언론들이 예상한 그런 survey랑은 전혀 다르게, 여론조사와는 다르게 분열이 됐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정말 초박빙의 싸움을 보여주고 있고, 지금 앞으로도 여전히 어떻게 될지, 많이 바이든이 승기를 잡았지만 여전히 또 예, 소송이라든지 이상한 변수들이 남아있는데, 그런 선거의 영향인지 몰라도 똥도 조금씩 우려를 하고 있죠. 그러니까 이런 웨이모가 그러니까 약간의 이제 자율주행 차들들을 좀 이제 stop 시켰습니다. 그 전에 보고서 제가 이야기했듯이 이게 자율주행 차들을 안 그래도 멀쩡할 때 이거 이 차들 이제 방해하는데, 혹시나 그런 uncertainty 때문에 이제 운행을 좀 stop을 했다는 거죠. 물론 다시 재개할 거지만, 금방 재개를 하겠지만, 아, 이렇듯 아직 좀 대응이 뭔가 이런 이벤트가 있을 때면은 혹시, 혹은 자연재해라든지 이런 게 있었을 때 과연 자율주행 차들이 대응을 할 수 있겠냐는 거죠. 그런 것들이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.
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.